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A매치 기간 중에 재미있는 해외 축구 소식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제자르의 2024년 10월 14일 첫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바로 내일 저녁 9시라고 할 수 있겠죠. 현재 승점이 빵점인 중국과 그리고 승점이 3점인 인도네시아의 내일 정말 재미있는 경기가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조금 안타까운 게 한국 축구 시간대랑 겹치더라고요. 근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두 소식 모두 전해드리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인도네시아가 전력이 상당히 만만치 않은 상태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이 홈팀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중국 팬들은 이번 경기를 벌써부터 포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 현지 팬들의 다양한 소식 이번 영상에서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중국 팬들의 반응도 있고요. 그리고 우레이가 지금 갈비뼈 부상으로 부상 상태인데 투혼을 발휘하면서 이번 경기 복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미드필더가 이번 경기에서 꼭 이겨야 된다, 이길 수 있다 라고 사기를 끌어올리는 이야기를 했는데 중국 팬들의 반응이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모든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짧게 홍보 타임 가져보자면은 보통 축구 유튜버들, 아니 모든 유튜버가 구독 모든 알림 설정을 설정한 비율이 10%에서 30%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8.9%밖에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제자르 구독자 여러분들 이럴 겁니까? 20% 넘어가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독하신 분들 구독 버튼 눌러시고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채널 홍보는 여기까지 하고 중국 반응 바로 알아볼까요? 어제 제가 중국 현지에서 중국 축구 팬들이 이번 경기 경기장 티켓을 구매하지 않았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그 후속 소식으로 아직도 이번 경기 경기장 티켓이 매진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중국 현지에서 얼마나 이번 경기에 대해서 기대감이 없는지 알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식을 짧게 전해드리자면은 아직 매진되지 않았습니다. 인도네시아와 중국 국가대표팀의 홈 경기 티켓은 추가 할인되고 있는데 비싼 티켓 세 번째 등급까지 할인이 됩니다. 라면서 제발 축구 티켓 사주세요 라는 <laughs> 홍보 기사가 또 <laughs> 게재가 되었습니다. 너무 재밌죠? 내용을 살펴보면 10월 13일 생방송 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10월 15일 저녁 8시 중국 국가대표팀은 칭다오 홈 경기장에서 인도네시아와 월드컵 예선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어제 중국 대표팀 입장권이 480위안과 680위안이 각각 9.9%에서 9.3% 할인되었는데 오늘도 중국 대표팀 입장권이 계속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티켓 구매 플랫폼에 따르면 원래 가격은 880위안, 1080위안, 1380위안 이 세 단계가 있었는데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비싼 티켓 1380위안은 무려 17%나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두 등급도 12%까지 할인이 됩니다. 하면서 제발 중국 대표팀 경기 티켓 사주세요 <laughs> 라는 홍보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아, 너무 재밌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자국의 스타 선수들을 눈앞에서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등 우리 한국 팬들은 그 선수들을 보기 위해서 이 티켓이 열리자마자 매진이 되는 상황인데 중국 대표팀 경기는 아직 매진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할인 행사를 한다고 제발 경기 티켓 사주세요 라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또 추가 할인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었는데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짤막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문제를 발생시키려고 돈을 써야 합니까? 하면서 중국 축구 경기장 가서 안 봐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티켓 가격에서 0을 하나 제거해 보세요. 그럼 다 팔릴 겁니다. 하면서 10배 할인하면 다 팔릴걸 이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쓴다고 할 수 있는데 중국 축구 대표팀 경기에 돈을 쓴다면 화가 날 것입니다. 하면서 미쳤냐? 왜 화가 날 경기를 돈을 쓰고 보냐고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중국 축구 대표팀 경기를 보는 것은 질병이 생기는 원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중국 축구 보면은 병이 걸릴 거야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아니 자꾸 할인 행사 하는데 그럼 정가로 티켓 구매한 사람은 뭐가 되는 거야 <laughs> 라면서 정가로 티켓을 산 팬이었나 봐요. 막 화를 내고 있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그리고 다음 반응 살펴보면요. 왕복 항공권 주면 티켓 구매하는 거 고려해 볼게요 라면서 중국이 워낙 땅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항공권을 요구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축구 대표팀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돈이면은 옥수수를 1000kg 살 수 있습니다. 라면서 차라리 그 돈으로 옥수수 1000kg 살게 안 봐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어떤 종류의 바보가 고통받는 이 경기를 돈 주고 볼까요? 라면서 추가적인 할인 행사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경기 안 봐 라고 반응하는 팬이 상당히 많았는데 역시 중국 반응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중국의 어떤 선수가, 국대 선수가 사기를 끌어올리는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중국 팬들의 반응이 싸늘한데요. 관련 소식도 바로 알아볼까요?
해당 소식도 중국 매체를 통해서 전해졌고, 중국의 리위안이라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지난 호주와 경기에서 미드필더로 풀타임을 뛰었던 선수인데, 이 선수가 이번 인도네시아와 경기 전에 중국 팀의 사기를 끌어올리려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면 리위안이는 인도네시아와 경기에서는 후퇴가 없습니다. 모두 하나가 된 자세로 3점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라고 이 선수가 말했다는 기사의 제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살펴보면 10월 13일 생방송 뉴스 보도에 따르면 10월 15일 8시에 아시아 월드컵 3차 예선 C조 4차전에서 중국 축구 대표팀은 홈에서 인도네시아와 대결을 한다. 더 페이퍼의 송첸 리앙 기자에 따르면 오늘 훈련 중인 리위안이의 인터뷰를 진행했다고 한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리위안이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우리는 홈 경기에서 경기를 하는데 선수들은 하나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즉 승점 3점을 얻기 위해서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이번 게임은 후퇴가 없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확실히 어려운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인도네시아에는 귀화한 선수가 많지만 여전히 전력을 다해서 승점 3점을 얻기 위해서 싸워야 합니다. 하면서 이번 경기 총력을 다해서 홈에서 인니를 잡아야 한다고 말하는 리위안이 선수였습니다. 이렇게 보통 경기 전에 축구 대표팀 선수가 이번 경기 이겨야 됩니다. 잘합시다 라고 사기를 끌어올려주는 발언을 한다면은 보통 사기가 올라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현재 중국 대표팀은 3연패 승점 빵점이죠. 그리고 경기가 더 늦게 끝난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보다 7시간이나 늦게 귀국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정신 상태도 썩어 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그럴까요? 이런 리위안이 선수의 발언에 중국 팬들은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욕을 했는지 관련 반응도 바로 알아볼까요? 자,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점 3점을 얻지 못하면 정말 월드컵 탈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인도네시아도 중국 반드시 잡으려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하면서 그래, 사기 끌어올린 건 좋았는데 중국 못하고 인도네시아도 이번 경기 이기려고 할 건데 어떻게 이길 거냐 라고 이제 좋게 반응하지 않는 중국 팬도 있었고, 이런 정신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런 말 하기에는 중국 선수들은 너무 실력이 뛰어납니다. 라면서 의도는 좋은데 중국 너무 못하잖아 라면서 돌려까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리위안이 선수의 자신감을 훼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중국이 이긴다고요? 이걸 믿습니까? 라면서 그동안 하도 당해서 그런지 중국 대표팀을 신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팬도 있었고, 저는 리위안이 선수 당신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긴다고요? 불가능할걸요? 라면서 아, 불가능하잖아요. 왜 그래요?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팬의 반응도 살펴보면은 이반코비치 중국 감독 밑에서 우리 선수들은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예전에도 자신감이 없었지만 지금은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반코비치 감독의 무작위 교체를 하는 것을 보면 승리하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하면서 중국 감독 쓰레기라서 못 이겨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인도네시아도 우리 잡고 반드시 승점 3점을 따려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하면서 인니 못 이길 것 같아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반응 재밌죠? 기대를 안 하고 있는 중국 팬들이라고 할 수 있고, 이제 또 반응 살펴보면은 인도네시아를 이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중국은 인도네시아 못 이겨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무자비한 사람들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인도네시아 팀은 현재 웃고 있지만 아무 말도 하고 있지 않네요. 라면서 중국은 실력도 없는 게 입만 나불나불 되냐 라면서 기대감이 없는 중국 팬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반응 살펴보면요. 인도네시아 팀은 사우디보다 이기기가 더 어려운 팀입니다. 라면서 중국의 미드필더 리위 아니가 경기 전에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 응원해 주세요. 하면서 사기를 끌어올려 보려고 했지만 중국 축구 팬들은 못 이겨. 중국 선수들은 실력이 없는데 입으로만 나불나불 되냐 하면서 신뢰하지 못하는 반응을 보여주었는데 역시 중국 반응은 정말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국의 리위 아니 선수가 사기를 끌어올리는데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중국 축구의 레전드라고 할 수 있죠. 우레이가 현재 갈비뼈 부상으로 저번 경기에 못 나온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복귀하려고 투혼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중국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관련 소식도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은 우레이는 두 차례의 주사를 맞았는데 가능한 빨리 회복해서 국가대표팀에 도움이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우레이가 지금 주사를 맞으면서 주사 투혼을 보여주면서 국대에 복귀해서 이번에 인도네시아와 경기에서 도움을 줄 것을 희망하고 있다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10월 13일 라이브 방송의 보도에 따르면 우레이가 주사 치료를 두 번 받았고 오늘 정오에 취재를 위해서 찡따오로 날아갔다고 보도했다. 베이징 기자 샤오나는 다음과 같이 소식을 전했다. 우레이는 13일 오전 상하이의 한 병원에서 마지막 치료를 받고 팀으로 복귀한 뒤 13일 정오에 상하이를 출발해서 취재를 위해서 찡따오로 날아갔다. 우레이는 최근 상하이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빠른 회복을 통해서 대표팀에 도움이 되기를 희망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갈비뼈 부상을 당한 것은 여전히 뚜렷한 통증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국가대표팀 훈련에 참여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이제 훈련하는 것을 봐야 알 수 있는 상황이다. 9월 30일의 보도에 따르면 우레이는 공식적으로 부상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 우레이는 갈비뼈에 뚜렷한 골절은 없지만 통증이 상당히 있는 상황이고 오래된 무릎 부상은 재발 증상을 보였다고 한다. 하면서 우레이가 중국 축구의 월드컵 진출을 위해서 무릎에 주사도 맞으면서 복귀 의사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레이는 91년생으로 이제 곧 33살이 되고 중국 슈퍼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하고 있고 중국 대표팀의 주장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뭐 중국의 손흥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뭐 굳이 비교를 한다면은, 근데 보통 이렇게 중국의 레전드 선수가 국대에 복귀하려고 투혼을 보여주면은 축구 팬들은 찬사를 보내는 것이 맞다고 할 수 있는데, 중국의 <laughs> 일부 팬들은 우레이를 비난하면서 절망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반응 재밌었거든요. 어떤 반응인지 관련 반응도 바로 알아볼까요? 자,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레이는 필요가 없습니다 하면서 중국 축구의 레전드 우레이가 복귀 투혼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레이 필요 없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흑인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중국 축구 대표팀에서는 기회가 없습니다 하면서 굳이 흑인 용병처럼 무리하게 복귀할 필요가 없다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우레이도 이번 월드컵이 자신의 마지막 월드컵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래서 무리하게 복귀하려는 것 같군요 하면서 우레이를 응원해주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 대댓글로 중국 축구는 끝났습니다 하면서 희망이 없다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중국 대표팀은 월드컵에 진출할 희망이 없습니다 하면서 우레이 복귀해도 월드컵 못 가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팩트에서 진실을 찾아봅시다. 우레이의 마지막 월드컵이라고요? 월드컵 자체를 못 가는데요 하면서 월드컵 못 가 라고 포기하는 팬도 있었고, 우레이가 복귀를 서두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면서 우레이가 부상이라는데 빨리 복귀하려는 움직임에 걱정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반응도 살펴보면, 우레이의 투혼은 응원하지만 이렇게 무식한 복귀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이런 복귀하지 마세요 라고 우레이를 응원하는 팬도 있었고, 우레이 선수에게는 현재 중국이 승점이 빵점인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레이 선수 응원 안 하려고 합니다 하면서 중국 슈퍼리그에서는 득점왕인데 왜 국대에서는 골을 못 넣어서 승점 빵점으로 만들었냐 라고 비난하는 팬도 있었고, 세 경기에서 승점이 빵점인데 어떻게 아직 희망이 있을까요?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우레이의 몸은 우레이 본인의 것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몸을 소중히 다뤄주세요 하면서 우레이 걱정을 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레이 복귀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누구도 중국 축구를 구할 수 없습니다 하면서 우레이가 복귀를 해도 우리 월드컵 못 가 탈락이야 라고 포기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반응들을 살펴보면 우레이 복귀하지 마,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라고 하면서 우레이 필요 없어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우레이 복귀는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 인니한테 질 거니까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게 나을 겁니다 하면서 우레이 필요 없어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베테랑 우레이의 라스트 댄스 존경합니다 하면서 존경을 표하는 팬도 있었지만 우레이 브로 몸 조심하라고, 근데 우리는 우레이 브로가 복귀하던 말던 결과는 마찬가지일 거야 라면서 중국 축구의 레전드 우레이가 부상 투혼을 보여주면서 복귀하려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레이를 비난하는 중국 팬들이었는데 역시 중국 반응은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아직도 <laughs> 이번 경기 티켓이 다 팔리지 않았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중국의 한 미드필더가 사기를 끌어올리려고 발언을 했다가 쌍욕을 먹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드렸고, 그리고 우레이가 복귀 의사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레이 필요 없다고 욕하고 있는 중국 반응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중국 현지 내에서는 이번 인도네시아와 경기 승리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 공은 둥글기 때문에 결과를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정말 잘해줘서 중국 원정에서 중국 잡아주기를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